욥기 11장. 그러자 나아마 사람 소발이 대답하여 말하였다. 말이 많으니 답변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? 말이 많은 것이 정당한 것이냐? 네 자랑하는 말이 사람들을 잠잠하게 할 수 있으며 네가 비웃는데도 어찌 너를 부끄럽게 할 사람이 없겠느냐? 네가 스스로 말하기를 나의 가르침이 정결하고 또 나는 당신이 보실 때에도 흠이 없다 하는구나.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너를 향해 입을 여시어 지혜의 비밀을 네게 알려주기를 바란다. 이는 지혜에는 이해하기 어려운 많은 부분이 있기 때문이니 하나님께서 네 죄악보다 가볍게 벌하셨음을 알아라. 네가 하나님의 오묘하심을 찾아낼 수 있으며 전능하신 분의 무한하심을 찾아낼 수 있겠느냐? 하늘보다 높으시니 네가 어찌할 수 있으며 스올보다 깊으시니 네가 어찌할 수 있겠느냐? 그 크기가 땅끝보다 더 길며 바다보다 넓다. 만일 그분께서 두루 다니시며 잡아가두시고 재판을 여시면 누가 감히 막을 수 있겠느냐? 이는 그분께서 거짓말을 하는 사람을 아시며 악한 것을 보실 때 내버려 두지 않으시기 때문이다. 허망한 사람이 깨달음을 얻기를 바라느니 들나귀 새끼가 사람이 되기를 바라라. 만일 네가 네 마음을 바르게 하고 네 손을 그분을 향해 들며 네 손에 있는 죄악을 멀리 버려 불의로 네 장막에 머물지 못하게 하면 실로 네가 부끄러움이 없이 얼굴을 들게 될 것이고 굳세게 서서 두려움이 없어질 것이다. 실로 네가 환난을 잊게 될 것이니 흘러간 물처럼 네가 그것을 회상하게 될 것이고 네 승의가 한낮보다 밝아질 것이며 어둡더라도 아침처럼 될 것이고 소망이 있으니 네가 든든할 것이며 두루 살펴보고 편안히 쉴 것이라. 네가 누워도 너를 두렵게 할 자가 없으며 많은 사람이 네 앞에서 굽신거릴 것이다. 그러나 악인은 눈이 멀어서 도망칠 곳을 잃어버리게 되니 그의 소망은 숨이 끊어지게 되는 것뿐이다. 아멘.